자, 제가 이천이십오 년 태어난 월과 플러스 일간과 운세를 연재한 적이 있는데, 제가 네이버 톡톡으로 일주를 연재를 해달라라고 하셨어요. 근데 일주는 일주 플러스 이십오 년, 일간 플러스 이십오 년, 띠 플러스 이십오 년은 예측할 수가 없다. 확률이 극히 떨어진다 라고 해서 연재를 하지 않았는데, 그럼에도 단 하나 정신적으로 조심할 일주, 특히 남자 문제, 그걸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어떤 일주가 정신적으로 힘드냐? 기해일주예요. 기해일주가 이십오 년엔 정신적으로 힘들다. 왜? 첫 번째 이유, 일주를 천극지충합니다. 을목은 기토를 목극도로 치고 사화는 사해충을 합니다. 일주가 흔들려요. 칠십 세가 넘으신 노인분들 중에서 언제 돌아가시냐? 첫 번째가 월주를 천극지충할 때, 그리고 일주를 천극지충할 때도 좋지 않아요. 사실 월주가 더 좋지 않습니다. 일주를 천극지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? 내 자신의 정체성이 흔들립니다. 아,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? 그동안에 좀 헛되게 살지 않았나? 일주가 흔들리기 때문이에요. 그럼 어떤 마음이 들까요? 여명, 여자 사주라면 을목이 편관입니다. 편관이 나를 극하죠? 그것도 편관이 힘이 세요. 해수라 통군하기 때문에 을목이 어, 내 자신이 남자 때문에 쾅 하고 흔들립니다. 그동안에 전혀 그렇지 않았는데. 또 사해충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? 이건 인성 정인이죠. 사화는, 해수는 정재. 재성이 인서를 파극한다. 그것보다 해수 속에는요, 천간의 기운 임, 감, 무가 숨어 있어요. 그 중에 갑목은 정관이잖아요. 정관과 기토가 갑기합이 되어 있어요. 정관은 남편을 뜻하죠. 남편 자리 일지에 갑기합이 되어 있으니까 남편과 사이가 좋으신 분이란 말이에요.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기해일주는 내 원국에 갑목이나 을목이 있다면 가출사주로도 분류됩니다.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. 천년 전 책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내 남자 해수 속에 숨어있는 갑목과 암합되어 있어서 사이가 좋은데 다른 남자하고도 합의되어 있다는 거예요. 다른 남자가 있고. 그래서 이걸 가출사주라 그래서 옛날엔 좋게 보지 않았, 않았습니다. 하지만 현 시대에서는 가출은 하지 않고 남자 문제가 생기겠죠. 결혼하신 분이라도. 그런데 이십오 년에는 을목, 갑목과 을목이 원국에 있다면 더 강력해지겠죠. 기해일주가. 그에 대한 증거로 이십사 년 갑진, 이십오 년 을사, 이십사 년에 문제가 발생하신 분들이 많았다. 남자친구가 있던 여성분들도 또는 결혼을 했던 여성분들도.
결혼 생활이 한 십 년 넘어가신 분들이겠죠. 그런데 갑목과 을목이 내 사주에 없더라도 일주를 천극지충 해버리니까 남자가 와서 을목은 편관으로, 사화는 지장간, 내 남편, 사화 속에 있는 경금이 내 남편을 깨트려 버렸습니다. 을사년이 와서 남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. 이십사 년에는 무사히 지나갔을지언정 이십오 년에는 남자로 인해서 내가 이래도 되나? 이 사람한테 내가 왜 흔들리지? 나는 그럴 상황이 아닌데, 그럴 상황이 아닌데 새로운 남자에게 흔들린다는 겁니다. 그것도 착한 남자가 아니라 자기 멋대로 하는 남자한테. 남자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는데, 무조건 그 여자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걸 해준다 그래서 내가 그 여자 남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. 내가 그 여자보다 가치가 월등히 높을 때는 그렇게 해도 돼요. 다 해줘도 돼요. 그럼 여자가 만족감을 느껴요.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 나보다 가치가 낮은 남자가 나에게 헌신한다? 그러면 뭐라 그러죠? 유행하는 말로 가두리 양식장의 물고기일 뿐이에요. 본인은 거기 갇혀가지고 사소한 호의에 빠져나가질 못해요. 잘 생각해 보셔야 돼. 이 말이 뭔지. 기해일주가 이성 문제로 시끄럽겠다. 이십오 년에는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고 확신합니다. 일주론만 봤을 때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